요거 하트, 와, 예쁘다. 하트 니트티 무슨 일이야. 지금 앞에 보시게 되면 크리스탈 비즈가 쫘라라락 박혀져 있어요. 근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완전 반짝임의 극강이라는 거 눈으로 확인되시죠? 블링 블링한 느낌 그대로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편안하게 딱 떨어지는 니트, 거기에다 소매단은 한 5부, 6부 정도 되는 이런 소매단, 5부 정도 되는 소매단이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반짝이 비즈 때문에 눈을 아예 시선을 완전 사로잡아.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놓치지 마세요. 요거 허리 밴딩으로 쭉쭉 잘 늘어나고요.
저희 사이즈는 5, 6, 6, 7, 7, 8, 8까지 있어요.
허리 밴딩으로 쭉쭉 늘어나고요. 5, 6, 6, 7, 7, 8, 8까지 있대요. 요 부츠컷 라인이라서 떨어지는 라인감 자체가 아래쪽에서 한 번 더 절개 라인으로 되어져 있어서 확실히 더 날씬해 보이는 가을 신상 라인이다. 그래서 소재감 자체가 여름 것보다 한층 더 도톰해졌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부츠컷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짝다리 하고 있었어요. 이렇게 여러분들 부츠컷 라인 보이시죠? 짱짱하고요. 활동하시기에도 진짜